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권 소식입니다. 대구 경북 통합특별법에 담긴 특례들을 정부가 무더기로 수용하지 않으며 속전속결로 진행되던 통합 논의가 큰 분수령을 맞는 분위기입니다. 예비 후보자 등록이 시작된 도지사 선거전에서도 통합 찬반 여부가 최대 변수로 떠올랐는데요. 보도에 홍석준 기자입니다.
경북도지사 출마를 위해 퇴임한 이강덕 전 포항시장이 예비 후보자 등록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선거 레이스에 뛰어들었습니다. 안동에서 첫 공개 일정을 시작한 이 전 시장은 정치권에서 일방적으로 추진 중인 대구 경북 행정통합의 문제점을 조목조목 지적하며 통합 불안감에 휩싸인 북부권 표심을 파고들었습니다.
우리 북부 지역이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특히 도청을 이전한 지 10년밖에 안 돼서 이제 자리 잡기 시작한 이 신도청 지역이 제대로 성장할 수 있는 확실한 그런 기반 없이 무책임하게 통합을 추진하는 것은 저는 적극 반대합니다.
지난 주말 구미에서 도지사 선거 캠프 개소식을 가진 김재원 국민의힘 최고위원도 행정통합의 반대 입장을 거듭 밝힌 바 있습니다.
경상북도 지역에서는 대구에 흡수될 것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분명 행정의 중심은 대구가 될 것이고 쏠림 현상은 가속화될 것입니다.
최경환 예비후보 역시 묻지마식 통합은 분열과 갈등의 씨앗이 된다며 이철우 지사의 통합 속도전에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지사에게 도전장을 던진 예비후보 3명 모두 통합 반대 입장에 서면서 행정통합이 도지사 선거전 초반 핵심 쟁점으로 급부상하는 모양새입니다. 이런 가운데 통합특별법 공동 발의에 참여했던 상주문경의 임이자 의원이 SNS를 통해 권한 이양 없는 허울뿐인 통합을 공개적으로 우려하는 등 통합에 힘을 싣던 지역 정치권 안에서도 미묘한 입장 변화가 감지됩니다. 이번 주 국회 법안심사 과정에서 특례 범위를 놓고 중앙정부와 지방정부들이 극적인 타협점을 찾지 못할 경우 통합 추진 과정 전반에 대한 책임론과 그에 따른 후폭풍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
지역 소멸을 막기 위한 대구 경북 등 초광역 행정통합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계에서는 100년 대계인 교육이 뒷전이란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보도에 신병철 기자입니다.
대구와 경북을 비롯한 광역시와 도를 통합하는 이른바 통합특별시 논의가 이번 주 국회 심의에 들어갑니다. 통합 논의가 되고 있는 지역은 대구와 경북, 대전, 충남, 광주, 전남 등 세 곳입니다. 대구와 경북이 통합되면 서울 면적의 약 32배에 달하는 거대 지방자치단체가 탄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통합특별시 추진 과정에 교육자치가 미흡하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교육감협의회는 최근 입장문을 통해 행정효율성에 치중해 교육자치의 본질이 외면받고 있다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교육재정 그리고 인사권, 정원, 교육과정 운영 자율성 이런 부분들이 포괄적으로라도 반드시 명문화되어야 통합 이후에 TF에서 충분한 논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시도 교육감들은 실질적인 자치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는 통합 이후의 재정을 논의하자는 자세이지만 교육감들은 통합특별교육교부금 신설을 법안에 넣어야 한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거대해진 지역의 교육 격차를 해소하려면 기존 예산만으로는 하향 평준화가 우려된다는 겁니다.
교육 자치도 분명하게 담겨 있어야 통합으로 인한 교육적 훼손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고 통합을 통해서 교육이 더 위상을 갖고 교육 혁신이 될 수 있는 그런 특례법이 만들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전교조를 비롯한 교원 노조들도 교육을 경제성장의 도구로만 보고 교육자치의 근간을 흔들고 있다면서 통합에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행정통합특별법안은 지난 9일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공청회를 시작으로 10일과 11일 법안 심의를 거쳐 12일 의결될 예정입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2월 안에 행정통합특별법안의 본회의 통과를 예고하고 있지만 사회적 합의가 없어 앞으로 논란과 갈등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신병철입니다.
행정통합 반대 여론이 거세지고 있는 가운데 전교조 경북지부도 대구 경북 행정통합특별법 규탄 기자회견을 열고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전교조 경북지부는 국회에 제출된 특별법에 포함된 교육특례 독소 조항을 즉각 폐기하라며 국제고등 특권학교 확대와 급별 교차지도 허용 등의 특례는 농어촌 지역 교육의 질을 더욱 저하시킬 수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경북교육청은 경산에 이어 김천, 포항을 거쳐 오는 13일에 예천에서 대구 경북 행정통합 교육공동체 설명회를 열어 통합이 미래교육을 재설계할 기회인 점을 강조하고 학군 조정과 통합 환경 변화 등을 설명합니다.
행정안전부 등 정부 부처가 대구 경북 행정통합특별법의 상당수를 수용할 수 없다는 견해를 밝혀 원안 통과가 불투명해졌습니다. 그런데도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이런 사실을 알리기는커녕 감추기에만 급급한 모습입니다. 졸속 추진에 이어 시도민을 우롱하는 처사라는 비난이 거세지고 있는데요. 보도에 윤태호 기자입니다.
대구시가 행정통합 설명회를 처음 연 것은 지난 6일 행정통합을 추진하게 된 배경과 기대 효과, 무엇보다 특별법안을 설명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하루 전인 5일 행정안전부를 비롯한 정부 부처가 특별법 조항 가운데 40%가량을 수용할 수 없다는 의견을 전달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권한과 재정 이양 등 통합의 핵심 조항을 모두 삭제하라는 내용이었지만 설명회에선 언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2시에 가서 그 발표를 했는데 그때까지는 내용을 제가 모르고 있었어요.
하지만 취재 결과 설명회 당일 아침에 시청에서 대책회의까지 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TF팀에서 우리 쪽에 이런 게 다 잘렸다고 통보가 왔어. 그리고 그거 가지고 자료를 만들어서 우리가 금요일 아침에 회의를 했는데.
알고도 감춘 겁니다. 문제가 될 것 같다고 판단해 사흘 뒤인 9일에 열린 두 번째 설명회에선 짧게 언급하고 넘어갑니다.
319가지 특례 조항은 현재 진행 중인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심의 과정에서 수정되거나 삭제될 수도 있고 또한 추가될 수도 있는 사항입니다. 따라서 비록 이번 법안 심사에서 담기지 못한 특례 조항이 발생하더라도 지속적인 논의와 요청.
경상북도는 사정이 더 심각해 주민 설명회조차 열지 않고 있습니다. 애초 계획엔 지난 5일 안동을 시작으로 9일엔 구미, 11일 포항, 12일엔 경산에서 권역별 주민 설명회를 열기로 했지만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소위 있고 해서 이런 상황들을 좀 지켜보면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졸속 추진에 대한 반발이 큰 상황에서 특별법안 불수용 방침까지 알려지면 여론이 더 악화할 것을 우려해 일부러 시간을 끈다는 의심을 받습니다. 특별법안을 현실과 상황에 맞게 제대로 설계했냐는 비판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의 국비 지원 의무와 100만 제곱미터 이상 그린벨트 해제, 카지노 허가 등 현행법을 과도하게 침해하거나 국민 정서에 맞지 않아 반대가 예상되는 조항을 대거 넣은 게 수용 불가를 불러왔다는 지적입니다.
저희들이 요구한 내용들이 100% 다 되면 좋습니다만은 아마 부처에서 더 국가적인 어떤 기준이나 이런 것 때문에 수용이 어려운 것도 있고.
졸속 추진 논란과 함께 출발한 행정통합이 정부 부처의 반대와 이로 인한 책임론으로 번져 거센 후폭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태호입니다.
울진군의회가 경북대구 행정통합 추진은 졸속적이고 일방적인 결정이라며 의원 전원 명의의 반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에서 울진군의회는 구체적인 대안과 충분한 숙의 절차는 배제된 채 번개불에 콩 볶듯 시간에 쫓겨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지금의 행정통합은 졸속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아울러 군의회는 행정통합 졸속 추진의 주체인 이철우 경북도지사의 공개 사과와 정부의 구속력 있는 재정 배분 계획 공표 등을 요구했습니다. 시정에 비판적이었던 안동시 의원 2명이 2년 전에 고발을 당했다가 무혐의로 끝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고발은 권기창 안동시장의 최측근인 팀장급 비서관이 사주해서 이뤄진 거란 폭로가 나왔는데요. 또 당시 시장의 공약사업 예산을 깎았다며 시장 지지자들이 시의회를 비난하는 집회를 연일 열었는데 이 집회도 해당 비서관이 사주했다는 겁니다. 해당 비서관은 음해라고 주장하는데요. 무고를 당했던 시의원은 실체를 밝혀달라며 경찰에 고발장을 접수했습니다. 보도에 이정희 기자입니다.
권기창 안동시장 당선 첫 해와 이듬해 공약사업 예산이 시의회에서 잇따라 삭감되자 시장 지지자들은 시의회를 찾아가 거칠게 항의하고 연일 규탄 집회를 벌였습니다.
수돗물 반값 공급, 어르신 행복택시 운영 가로막은 안동 시의원 즉각 사퇴하라!
시장님 뭐 공약이라든가 시장님 사업에 반대하고 자기 이권만 챙기는 그거 아닙니까?
이번 추경에 수돗물 반값 예산은 아예 없었거든요.
그것까지는 내가 잘 모르고.
산하기관인 안동시 시설관리공단에선 무기계약직의 정규직 전환 졸속 처리, 통상임금 소송 취하 회유 등이 터져 시의회가 조사특위를 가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적극적으로 의정활동에 나섰던 시의원 2명의 비리 의혹 기사가 특정 지역신문에 게재됐습니다. 그리고 보름 뒤 신문이 제기한 비리 의혹과 똑같은 내용으로 해당 시의원에 대한 고발장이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고발은 넉 달 뒤 무혐의로 종결됐고 지역신문은 허위 보도라는 법원 판단에 따라 정정 반론 보도를 하고 모두 1,000만 원의 손해배상금을 지급하라는 판결이 났습니다. 당시 해당 시의원을 고발한 게 권기창 안동시장의 최측근인 팀장급 소통비서관의 사주에서 비롯됐다는 폭로가 나왔습니다.
바로 2년 전 시의회 규탄 집회를 주도했던 당시 권기창 시장 핵심 지지자였습니다. 자신이 고발장 초안을 썼고 그걸 근거로 소통비서관이 작성한 최종본을 직접 경찰 접수 직전 건네받았다는 겁니다.
고발장을 좀 써달라 그러더라고. 그러면 자료를 보내다고. 고발인이 없어갖고 못 구해갖고 한참 한 2주 동안 지체해 있다가 내가 고발인 인적사항 여줄게 지가 거기서 이름 써갖고 완성은 최종 완성은 조병태가 했죠. 소통 비서관 그때 이 친구 사무실
또 규탄 집회도 소통비서관이 부탁한 거라고 증언합니다.
맨날 올리기만 하면 다 잘라버려갖고 하니까 형님 뭐 이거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되겠습니까? 한번 시위 한번 할까? 그렇게 아이고 뭐 형님 하면 좋죠. 그러면서 이래갖고 하게 되는 겁니다. 아니 안동시장 권기창한테 집회 몇 명 나와갖고 뭐 했습니다. 결과 보고를 했지. 수고했습니다.
당시 무고당했던 해당 시의원은 기자회견을 통해 믿기 어려운 충격적인 사실이라고 밝히고 고발 사주의 실체를 밝혀달라며 무고교사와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시정에 협조적이지 않았다는 이유로 시의원을 본보기 삼아 고발을 유도했다는 지시한 적이 있는지, 관여한 사실이 있는지.
당사자로 지목된 안동시 소통비서관은 보복성 음해이자 권기창 시장에 대한 정치 공작이라며 전면 부인했습니다.
앙심을 품고 허구의 사실을 지어내며 공익 제보자로 둔갑한 채 언론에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는 것이 이 사건의 본질입니다. 진실을 지키기 위해 사직서를 제출하겠습니다.
눈에 가시인 시의원 고발을 시장 최측근 공무원이 사주했다는 폭로가 나오면서 이제 경찰 수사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은 논평을 내고 문경관광공사 5급 팀장이 하급 직원들에게 국민의힘 당원 가입을 요구하며 당비 대납과 식사 제공을 언급했다는 제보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경북도당은 입당원서의 조직적 배부, 회수와 추천인란에 공사 사장 이름이 기재된 정황, 상급자가 거론된 녹취가 공개됐다며 6.3 지방선거를 앞둔 공무원 정치 개입 의혹에 대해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영주시 선관위는 시장 입후보 예정자의 선거운동을 위해 식사 모임을 개최하고 식사를 제공한 혐의로 2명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선관위에 따르면 두 사람은 지난 1월 입후보 예정자와 다수의 지역단체 대표들이 함께하는 식사 모임을 개최해 18만 원을 결제하고 선거운동에 이르는 발언을 한 혐의입니다. 선관위는 음식을 제공받은 참석자들에게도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유정근 전 영주시장 권한대행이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영주시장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경상북도 복지건강국장을 지낸 뒤 영주시장 권한대행을 맡았던 유 전 대행은 대행 당시 시작한 여러 역점 사업을 완성시키겠다며 첨단 베어링 국가산단에 방산기업을 유치하고 청정 수소발전소와 드론 자유화 특구 조성을 추진하겠다는 공약을 밝혔습니다.